개귀엽게 생겼다. 이 코나 스테이션 플레이스테이션처럼.
플레이스테이션은 별로 안 귀엽게 생겼거든?
야,
야 빨리 다 비켜 씨발 내 코나 스테이션 빨리 빨리.
이러니까 시체가 없어졌지.
내, 내, 내,
빨리 빨리. 오, 사, 쏜다 쏜다 쏜다. 오, 사, 삼, 이, 일.
아, 어.
야 이거 오! 오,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아, 컴파스 바로 다음 거
아, 코나 스테이션 잃어버렸잖아.
야, 아니.
아 나도
아 아니 야 뭐야 야 저기 코나 스테이션 쿨 도는데? 저거 아니 얘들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기 있는 코나 스테이션이 쿨도 쿨이 돌고 있다고 아무도 안 받았는데 저기 B사이트에 귀신 왔다고 지금.
삼, 이, 일. 그...
어? 어?
야, 귀신이랑 싸운다.
야 테마상가 봐.
어 예.
우리 안경 안경 대치.
슈, 슈, 슈.
아, 왜 핑을 찍고 그러셈 진짜.
오. 내가 어떻게 올라가?
이러다 보면 쏘지 않을까? 아, 뭐야?
저 다 내놔.
아, 저 가만히 있으면 빨리 풀려.
어딨어, 어딨어?
어? 이럴 때 여기다 싹 들어가면은 되게 앞에 있음. 어, 뭐야, 뭐야, 쟤 미친놈인가 봐. 하나씩 다 쏴보네 그냥.
어? 아, 아, 수류탄 못 던졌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문 앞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오케이.
나이스. 님들 여기 누가 좀 매달려봐요. 메이저 여기 매달려가지고 끝으로 와봐. 아니 방패병이잖아. 꺼져.
아 너무한다.
<laughs> 꺼져. 너 말고. 아 다른 사람 와야 돼. 막 와봐 외병 열게. 웨이즈는 내려와가지고 차고에서 아웃풀하는 거 막아줘. 방패 펴고.
아, 저만 믿으세요.
아니 그 영레펠하면 안 되죠. 아니 똑바로 봐봐요. 똑바로.
저만 믿으라고.
인생 이게 매버릭이지. 아 재밌다.
잡고 있다가
어 폭탄 폭탄 뭐야?
어? 다음 판. 여러분 미안합니다. 제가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미안합니다. 아 그만 웃어! 그만 웃어. 그만 웃어. 싫어하니 계단에서 춤추냐고? 아 그럴걸요? 계단에서 춤춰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걸? 전에 이 사람들 전에 어디였지? 어디서 만났어? 어디서 만났는데 너골매님 그 공룡옷 있잖아요. 그거 입고 나가고 시로아님은 그 외계인 납치옷 그거 입고 나갔대. 웨이즈가 만나서 존나 창피했대요.
<laughs> 참 창피했다.
아니 메이즈님
존나 창피해가지고 도망가고 싶었대.
아니 역 앞에서 기다리는데 저 벤치에 앉아있는데 옆에 있는 할머니께서 어, 이거 어디서 나온 거예요? 이거 뭐 행사예요? 이래가지고 <laughs> 얼마나 곤란했는지 알아요 제가?
웨이즈? 웨이즈? 웨이즈
아니 나 창피하다고 안 했어.
안 하는 것 같은데? 소리 나요? 안 나는데?
음.
그럼 방금 내가 들었던 소리는 뭐지?
아니 미라는 아, 한 명 부상이구나.
아, 한 명 부상이었나?
그러게.
아, 하면 부상이었구나.
아까 내가 아까 부상이라고 떴었어.
아, 한 명 부상이었구나.
음. 왜 안 오나 했는데. 에? 어? 뭐, 뭐라고요?
아, 한 명 부상이었구나.
왜 왜 왜 왜 웃어요?
아니 아니,
이해 못했어? 아, 데이 방금 드립 오졌는데.
그러니까 거의 개그 콘서트였는데.
이걸 이해를 못해주네. 리얼.
<laughs> 아, 맞다.
그냥
왜?
어쩌?
아, 드립이 아니야?
드립 아니야, 진짜 말하는 건데.
개너무하네.
대리 대행님 입장에선 드립이 아니잖아.
아, 아, 미안.
거의.
아, 나 노린 줄 알았어. 미안. 아,
저도 오, 좀 친해 싶었어 방금.
아, 리얼.
어, 대리님 좀 친해 싶었는데.
오, 이게 뭐냐?
아, 뭐야?
야야, 나, 나, 나 점수 까야 돼. 메이즈, 메이즈 기다려봐. 나 점수 까야 돼.
어?
아!
야, 야.
알립이 이 층에 있어요? 지금 내려왔어.
아, 아, 좋아.
어, 네.
백오십오 원 벌었죠 지금?
네.
백 원.
그걸 왜 부숴요 근데?
백 원 벌겠다고.
아, 아, 그러게요. 아, 나이스. 아,
오십오 원 벌었는데 지금 이천삼백오십 원 깎였어.
아, 뭐야, 씨발. 점수 개 높아.
이천삼백오십 원, 이천삼백오십 원 깎였어 순식간에.
아. 들어온 앵글이나 좀 써봅시다. 좀 있으면 없어지는데.
좋아요.
그 모니터에 돋보기
쟤 날리는 거 봐.
아, 아, 아니 하필 안 볼 때. 아니. 어?
어? 뭐야? 아, 나도 할 수 있었단 말이야.
내가 부상시킨 거잖아.
아, 노골적으로 먹기 안 되네. 아쉽다.
로밍을 도는 클래시가 있다? 쿵땅 쿵땅.
그냥 노란 계단에 있어.
오케이.
사계 말한 거 같은데.
어, 사계 맞아. 나선 계단 아니고.
아유, 캠. 어, 여기
로밍을 도는 클래시가 있다?
<laughs>
야,
너 어떡하냐, 클래시야.
야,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어, 어떻게?
어, 야, 일 대일이다.
오!
야, 너 근데 빨리 들어가야 돼, 너.
이렇게 기압탄을 세 개를 다 밟아버리는 거죠.
야, 얘 엎드려 있거든 지금?
오!
엎드려 가야 되는데.
이거 진짜 밟네. 이 그냥 밟.
어? 일어났다. 어!
와!
야, 시간 봐.
야, 이거 신난다. 어떡하지?
빠바밤.
아.
어? 야, 편의점, 편의점 밟았다, 편의점.
편의점
밟았어?
밟았어?
편의점 창문 밟았어.
저 가다 죽는 거 아니야?
그쪽 아니면.
아, 씨발.
너무 정확하다, 야.
어, 야, 너까지 죽으면 어떡해!
어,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뭐, 우리 뭐, 말라 뒤져야지 뭐, 우리.
야, 이대로 클러치 너무 좋다.
야, 어떡해?
세상에.
퓨즈는 한번 박은 곳에, 어, 하네?
어! 아, 아.
사이트 들어가.
위에 또 한다, 또 박는다.
주 오십이 시간이면 하루에 몇 시간 일하는 거야, 칵투스?
조용히 하는 게 좋을걸?
아, 오케이. 어렵지 않지. 내가 제일 잘하는 거야.
예거야 이리온, 예거야 이리온. 봉봉봉.
<laughs> 아, 아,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저거? <laughs> 어, 망했다.
내, 내 코나, 내 코나 스테이션. 내.
어딘데?
오케이.
오케이, 그럼 들어가세요.
아, 네, 저거.
이분 시면인데 내가 보기엔. 어?
아, 아, 내 눈, 내 눈 멀어.
좋아.
아, 위층에 한 명 있지, 위층에 한 명.
어? 옆에도 있음. 와. 이거 그냥 여기 방에 옹기종기 다 숨어 있었구만 이 새끼들.
브러.
또 증발했어, 내가 보고 있던.
난 어. 오우 쉣!
가지 미친.
이렇게 이거 키고 들어가 주세요.
미쳤니?
<laughs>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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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하지마.
가자 가자.
하지마.
가자 가자.
하지마.
어, 야, 꺼졌다.
뭐야?
아! 아, 뭐야? 아, 러시아시네. 아.